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오래전 뉴스위크지에 78세나 된 여성이요, 본인의 성적 체험에 대한 솔직한 표현을 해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슈가 된 적이 있었다고 해요. 그 칼럼의 제목은요, 이런 거였다고 합니다. 60이 넘어서도 절대로 섹스를 포기하지 말아라 라는 제목이었다고 합니다. 그곳의 주된 내용은요, 성관계는요, 인간관계를 계속해서 유지시켜 주고요. 그리고 고루하고 까다롭고 인생이 끝난 것 같은 노인이 되는 것을, 그것을 막아주는 게 바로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는 것이다 라는 말을 아주 강조 강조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하는 말이요, 일정한 나이가 될 때까지 잠자리를 즐길 수 있다는 거는 커다란 자부심이고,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이고, 또 잠시라도 죄책감을 절대로 갖지 말라고 강조했었다고 해요. 그분 말씀이 참 맞는 것 같습니다. 잠자리는요, 나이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를 저도 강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의학적으로 볼 때요, 특별한 질병이 없는 한 잠자리에서 나누는 사랑은 나이를 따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좀 더 활발하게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잠자리를 즐겨 하는 사람들은 건강하게 더 오래 삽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사람들이 성생활을 더 나이가 많을 때까지 즐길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성의학자들의 주장에 의하면은요, 건강하기 때문에 잠자리를 더 즐겁게 오래도록 나누는 게 아니고요, 잠자리의 사랑을 자주 나누기 때문에 더 건강한 거고 더 오래 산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우리 사람의 이 몸속에 염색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염색체 끝부분에 텔로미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텔로미어라는 거는요, 이게 길수록 좋은 거래요. 그런데 나이가 먹어가면서 늙어지면서 이 텔로미어라는 것이 점점 점점 점 짧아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이상씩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의 그 텔로미어를 가만히 비교 분석해 보니까요, 사랑을 나누지 않는 사람들보다 나이가 들어서도 얘가 좀 더 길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고 계속해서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건전한 성생활이야말로 그 어떤 육체적인 운동이나 혹은 취미 활동보다 건강에 너무나 좋다는 거 여러분들 꼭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씩 사랑을 주기적으로 나누면은요, 건망증, 뇌졸중, 그리고 치매 같은 거가 찾아오는 확률도요, 사랑을 나누지 않는 사람들보다 현저하게 둔화되고 늦게 찾아온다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정상적인 잠자리 사랑은요, 순환기 계통에 그리 큰 부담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잠자리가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우리가 나이가 조금씩 먹어갈수록 그런 걱정, 염려 조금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부부지간에 정상적으로 나누는 잠자리 사랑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단을 올라갈 때 정도의 힘이 심장에 이렇게 가해지는 거기 때문에요, 그리 큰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잠자리에서 사랑을 나누다가 심장마비가 될 확률은요, 전체 심장마비의 단 1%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다음 세 번째입니다. 남성의 정액이요, 여성들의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킨제이 연구소의 정보부 책임자인 제니퍼 바스에 의하면은요, 사랑을 나누고 나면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게 거의 확실시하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사랑을 충분히 나누고 난 다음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고 나잖아요. 그러면 충분한 숙면을 취할 수 있고, 그리고 마음이 편안해져서요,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되는 거라고 해요. 실제로 뉴욕 주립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떤 실험을 했었는데요. 실험이 뭔가 하면 남녀 간의 사랑을 나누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성이 콘돔을 끼지 않은 상태로 그냥 사랑을 나누게 했었대요. 이 연구를 통해서 콘돔을 끼지 않고 그냥 사랑을 나누었던 여성들에게서는요, 우울증 증세가 현저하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유인 즉슨 남성들의 그 정액에 유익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이 유익한 것들이 여성들의 그 질 안으로 콘돔을 끼지 않은 상태로 그냥 했을 때 그 질 안으로 고스란히 좋은 것들이 흡수되기 때문에 그런 우울증 증상들이 완화됐을 것이라고 추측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엔 전제가 있었겠지요. 당연히 임신하지 않았을 때 콘돔을 끼지 않아야 되고요. 서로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랑하는 사람끼리 여야만 가능하다라는 전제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미국 윌코스 대학 연구팀에 의하면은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면역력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유인즉슨요, 면역 글로불린 A 분비량이 현저하게 높아져서라고 하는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 꼭 사랑을 나누셔서 독감이나 감기, 그리고 요즘 그 무서운 코로나 같은 거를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니면 한 달에 두세 번 사랑을 나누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남성들 전립선 질환에도 탁월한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성분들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면서요, 전립선에 관계되는 여러 가지 질병들이 유발하고 또 소변 보는 것부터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요, 자주 사랑을 나누시잖아요. 그러면 전립선염이나 전립선암 같은 것, 그리고 소변 보는 거에 대한 힘든 것도요, 굉장히 많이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남성들이 사정을 할 경우 고환에서 1억 마리 정도의 정자가 바깥으로 배출되면서요, 전립선에 관련된 이런 질환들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또 전립선 암 예방협회에서도 강조를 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독신으로 혼자 살고 계시는 남성들일 경우 혼자 있다고 그저 그냥 나는 잊어버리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지 마시고요. 혼자 자위를 하시던지 어떻게 연인을 만나셔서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라라는 말을 강조했었다고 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입니다. 잠자리 사랑을 자주 나누는 여성들은요, 자궁 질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중년으로 넘어가면서 폐경이 되잖아요. 그러면 자궁이 약해지고 질벽도 얇아집니다. 그러면서 세균 감염으로부터 자주 노출되게 되는데요. 이럴 때 정기적으로 주기적인 사랑을 나누는 여성들은요, 세균으로부터 노출되는 것도 줄어들고요. 그리고 자궁도 더 튼튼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오르가즘도요, 주기적으로 사랑을 나누는 여성들은 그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는 그 감을 잊지 않고 자주자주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의 자궁도 튼튼하게 해주고 자궁 어떤 면역으로부터 강하게 만들어주고 오르가즘도 수시로 느낄 수 있는 잠자리의 사랑 자주 나누셔서 부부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 행복한 시간들을 오래도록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